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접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호접란 키운 지가 얼마 안 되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보다 잘 키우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제 기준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호접란을 저는 부작이 아닌 화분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구멍 토분을 하도 좋아해 가지고 이렇게 구멍 토분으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분부작처럼 이렇게 화분을 감싸고 있죠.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호접란을 솔직히 실패를 했었어요. 이사 오기 전에 고온종인 줄 모르고 이사 오기 전에 키우다가 겨울에 들여놓지를 않아 가지고 잎이 다 떨어지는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겨울에는 거실로 들여서 호접란만, 봄부터 가을까지는 밖에서 키우다가 베란다에서 키우다가 겨울만 거실에 들여가지고 제가 키웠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키우다 보니까 다른 거는 밤 습도가 굉장히 필요한데 호접란은 의외로 공중 습도가 필요치가 않더라고요. 제 경험입니다. 공중 습도가 필요치 않아서 겨울에는 거실에 들여가지고 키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수태와 토분 조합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호접란은 윗부분, 이렇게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봐서 여기가 바스락거리면 안에가 말랐든 안 말랐든 물을 듬뿍 줍니다. 그리고 위에서 주는 게 아니고요. 호접란도 저면관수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접란을 위에서 주실 경우에는 잎과 잎장 사이에 물이 고이면은 얘네들이 연부가 빨리 오거나 물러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면 관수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부터 가을까지는 베란다에서 키우시고 겨울에만 거실에 들여서 그냥 윗부분이 바스락거리면 물을 주시면 겨울을 무사히 잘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접란 같은 경우에 염부를 많이 경험을 하시는데, 호접은 염부가 오면 다른 것처럼 이렇게 신화가 많이 나서 벌브가 많아서 이렇게 떼어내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염부가 오면 그냥 죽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살균제를 한두 달에 한 번씩 꼭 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염부로 호접란을 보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호접란을 한 40여 종 키우고 있거든요. 솔직히 호접란을 크게 좋아하진 않지만, 호접란을 크게 좋아하진 않지만 집이 따뜻해서 환경이 맞아서 한번 얘네들이 어떤 아이들인가 싶어서 조금 더 드리고 40여 종 키우고 있습니다. 살균제를 한 종만 뿌리시면 얘네들도 내성이 생겨가지고 잘 안 듣거든요. 그래서 한 두세 종을 번갈아 가면서 뿌려주시면 효과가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아이는 산데리아나인데, 산데리아나가 꽃대가 이렇게 길게, 보통 산데리아나나 슐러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꽃대가 좀 까마잡잡하고 이렇게 단단하잖아요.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꽃이 지고 나면 한 세 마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를 남겨놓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기 안에 눈이 있거든요. 요 안에. 그러면 껍질을 눈을 안 다치게 살살살살 벗겨줍니다. 첫 번째는 말고 두 번째, 세 번째를 벗겨줍니다. 그렇게 하니까 꽃이 나오든 고아가 달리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산데리아나는 제가 고아를 두 번 달아가지고 무료 분양을 했습니다. 벨리나 같은 경우에도 화형이 이렇게 다르죠?
이 아이는 무늬와 화색이 예뻐서 제가 실생종이지만 제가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쉴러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두 가지 종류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가 산채, 이 아이는 실생 종을 키우고 있습니다. 산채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향기가 있거든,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있고, 실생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에서 키우는 거는 향기가 없습니다. 쉴러리아나가 실생이라고 해서 향기가 다 없는 거는 아니고요. 향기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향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향기 체크를 하시고 분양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쉴러리아나 고아는 뿌리가 3개 정도 나올 때까지 이렇게 키우다가 3개 정도 나오면 이제 그때 따로 분리를 시킬까 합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